이번 강의는 사진 토퍼 만들기인데요. 사람 얼굴 이미지 가지고 사진 토퍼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 강의에서 사용할 키트는 레시피 코리아고요. 더블 클릭하시면 문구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수업 자료에 이 파일과 그리고 할머니 얼굴 사진을 넣어 놨는데요. 이 할머니 얼굴을 더블 클릭해서 한번 볼게요. 이 이미지를 한번 보게 되면 뒤에 배경이 이렇게 있어요. 네, 제가 만들어둔 사진에는 배경 없이 이미지만, 얼굴만 있잖아요. 요 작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사진 보시면, 다시 보시면 목 아래부터는 아예 없고 얼굴만 있는 상태고 배경 전혀 없죠. 요 부분을 작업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수업 자료에 링크를 하나 넣어 드렸거든요. 이 링크는 이미지 배경 제거하는 사이트입니다. 무료예요. 그래서 요 파일, 제가 할머니 얼굴 파일 넣어드린 거를 이렇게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 사이트 안으로 넣어주시면 업로드 중이라고 뜨고요. 할머니 얼굴 중에서도 배경, 뒤에 배경이 사라지고 사람 부분만 이렇게 작업이 되어서 저희에게 보여집니다. 다운로드 하셔서 그러면 PNG 파일로 배경화면이 없는 PNG 파일로 다운로드가 돼요. 요거를 클릭 드래그해서 실루엣 카메오로 가져옵니다. 네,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 컨트롤 플러스 플러스 버튼 눌러서 얼굴을 조금 더 확대 작업하기 편하게 화면 확대를 해주시고 목 부분부터는 칼로, 왼쪽 툴바 맨 아래 보면 칼 도구가 있어요. 요거 클릭하셔서 아래 부분을 제거해 주세요. 그래서 요렇게 얼굴 부분만 있게 나머지 부분은 삭제해 주시고 요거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점선이 생겨요. 이 턱 라인으로 딸 거거든요, 얼굴을. 그래서 턱 아래에 있는 점선 드래그해서 없애줍니다. 저는 턱 아래만 없앤 건데 턱까지 다 없애버렸어요 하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마우스 커서 딱 바뀌죠. 점을 또 하나 만들 수 있게 마우스 커서가 바뀌면서 클릭 누르면 점이 하나가 더 생성이 됩니다. 그대로 끌어다가 여기 아래까지 이렇게 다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턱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부분도 턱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부분은 불필요합니다.
여기 부분은 삭제해 주시고 삭제가 되지 않았죠. 이렇게 점선 하나 만들어서 이 부분도 너무 파져 있으시면 요거 없애서 다시 점을 만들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셔도 됩니다. 왼쪽도 잡아서 귀걸이 부분 없애주시고 더 자연스럽게 얼굴 모양을 만져줍니다. 클릭해서 약간 사선으로 좀 되어 있거든요. 회전 툴을 이용해서 정면을 바라보게끔 살짝 틀어줍니다. 사이즈 맞춰서 사진을 키워주고 이거 두 개 잡아서 가운데 정렬. 사진은 오프셋 1로 해줍니다. 뒷판 검정색으로 할 거고요. 이 문구는 오프셋 2로 해줄게요. 색깔 지정. 이 글자는 시트지로 뽑을 거고 이 그림은 여기 위에 그대로 올려서 붙일 거기 때문에 도형으로 막아주는 작업을 해볼 거예요. 사각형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직선으로 하게 되면 살짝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주시고 요거 클릭해서 Alt Shift 누르고 복사해 주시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줍니다. 다 같이 잡아서 내가 접합하지 않을 거 Shift 누른 채로 글자만 클릭해 주시면 도형과 오프셋 했던 것만 잡힙니다. 내가 접합할 도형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접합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통로 해제 클릭해 주신 다음 Shift 누른 채로 삭제하지 않을 것만 클릭, 그리고 삭제, 뒤로 보내기 해서 사진 뒤에 검정색 판과 오프셋 했던 거 판 클릭해서 접합 해줍니다. 맨 뒤로 보내기. 이 부분이 너무 뾰족한 것 같으시면 사각형 툴로 이용해서 이 부분을 접합, 뾰족했던 부분이 이렇게 변하니까 이 부분도 만져주시고 이 상태에서 뒷판은 종이 뽑듯이 뽑아주시면 되시는데 이 사진은 보내기를 눌러도 이 사진 테두리만 잘라지지 이 사진은 인쇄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인쇄를 할 때는 당연히 프린터기가 있어야 하고요. 오른쪽 툴바 보시면 맨 위에 페이지 설정 클릭해 주시고 페이지 설정에서 세 번째 돔보마크라는 기능 클릭해 주시고 켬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뜨는데요. 여기서 사진을 이 안으로 들여보내게 되면 인쇄 버튼은 맨 위에 프린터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요 그대로 A4 용지나 인쇄지에 이렇게 인쇄가 돼서 나오는 거거든요. 다음에 프린터 누르셔서 각자 프린터에 맞는 장치를 클릭해 주시고 인쇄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인쇄를 하는 중이면 요거는 건들지 마시고 그냥 클릭만 하시고 오프셋 중에 내부 오프셋 0.2 눌러주신 다음에 사진은 그대로 빼주시고 요 부분에서 사진이 만약에 다 인쇄가 끝나셨으면 보내기 누르면 이 테두리대로 커팅이 되어집니다. 종이랑 시트지 커팅하기 전에 돔보 마크를 먼저 설정을 하셨다면 이 내부 오프셋 했던 거는 삭제를 해주시고 이 얼굴까지 다 커팅이 끝난 상태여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끝내시고 돔보 마크 다시 해제 끔으로 해주세요. 요 상태로 이제 검정색 종이 커팅 해주시고 시트지 글자 커팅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라벨지로 하셨으면 라벨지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붙이시거나 아니면 인쇄지로 하셨으면 뒤에 풀 붙여서 인쇄지로 이렇게 붙이시고 시트지 오리셨으면 시트지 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말로 설명을 하니까 굉장히 설명이 길고 복잡해 보이는데 이걸 실습을 몇 번 해보시면은 이런 거는 이 기능이구나 라고 딱 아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돔보 마크를 하고 사진을 커팅을 하실 때 인식이 안 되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잉크가 번졌을 수도 있거든요. 잉크가 번지거나 잉크가 제대로 묻지 않으면 인식이 안 됩니다. 이 화면과 똑같이 인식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만약에 번지거나 인쇄가 제대로 되지 않았으면 요것도 인식이 안 되는 거고요. 커팅이 전혀 되지 않는 거고요. 만약에 잘 됐는데도 인식이 안 된다 하시면 기계를 한번 껐다가 켜보세요. 이 프로그램 말고 기계를 한번 껐다가 켜보시면 아마 해결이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돔보마크를 활용한 사진 토퍼 만들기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모두 빼기 기능을 활용해서 도형들로 꽃다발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진 토퍼까지 완벽하게 다 하셨다면 반절은 끝났습니다. 웬만한 기능들은 이제 손에 다 익으신 거고 지금부터 예쁜 토퍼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